아, 내가 요즘에 고민이 있다.
무슨 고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하남에 종로 꼬치라고 왔었거든요. 왔었는데 정말 오랜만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왔습니다.
연길이 최고로 맛있지.
연길에 오시면은 최고로 맛있답니다. 아, 이 동생이 연길에서 꼬치는 이 집이 제일 맛있답니다. <laughs>
공공석교 뒷골목.
요렇게. 두링. 아, 요 집이 두링 또 예술이죠.
아, 이 집이 라수할 제일 맛있는데 소개해줘야지.
아, 라차. 이 집에 오면 꼭 라차 꼭 드세요. 아, 대박입니다. 대박. 라차 대박입니다. 이거 꼭 드세요.
똑같, 저기, 내 주머니 갈 때
넘친다 우리 한 이제 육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
조금 더 따뜻하지, 조금.
성유로.
나 이건 거
아, 내가 요즘에 고민이 있다.
무슨 고민?
애들한테 소리를 안 질러는데 자꾸 소리를 지르게 되는 거야.
갱년기 맞죠?
어?
갱년기 맞죠?
아니. 아, 그런가?
갱년기 하면 그렇죠. 아, 미치겠다, 야.
애들한테 자꾸 소리를, 내가 자제하려고 자제하는데, 와, 이게 빡! 이거 안 하면 내가 이게 기절할 것 같아서.
폭발하는가. 이 있잖아. 보니까 이 참다가 참다가 그 폭발할 수 있지. 정상이지.
어제 저녁에 수혁이가 엄마한테 혼났어. 박쌤한테 엄청나게 혼났거든요.
뭐 때문에?
어제,
울었다고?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야야야야야 이러니까 애가 울더라고, 무서워서.
내 이제 당신
그래가지고 나는 그게 희한하더라고.
얘네 이제 자기가 소리 지르면 소리도 제대로 못 따져.
부모 입장에서 있잖아, 내가 혼내는 거는 괜찮은데 남도 아니고 와이프가 애를 혼내니까 보기가 불편하더라고.
뭐야? 왜 그래?
욕할 수 있지.
아니.
아니, 불편하다고.
잠깐만, 컷.
욕할 수 있는데 불편하다고.
컷.
맞지? 근데 와이프도 자기도 뭐라 그러면서 내가 애를 뭐라 그러면은 불편해.
아, 잠깐만.
어제 수혁이 저녁에 잠자기 전에 엄마한테 엄청나게
잠깐만. 오늘 아침에 와가지고 몰라지.
진짜요.
혼나고
진짜 웃겨.
아니.
울고 잤어. 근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또 나한테 또 엄청나게 또 혼났어.
그게 당신 왜 안 참았어?
와, 갱년기가 지금 와가지고.
아니, 왜 안 참았어? 기가 그런.
애들은 어디 있나요? 오늘 할머니 집 보냈습니다.
빼셔도.
수혁이는 어제 잠자기 전에
술, 술.
막 혼나고 그래갖고 울고 잤어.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깨작깨작 깼는데 또 막 혼나고.
아침에는 혼나지 마. 아들 이제 학교 가자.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침에 운동하러 갔거든요. 운동하러 갔는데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일어나가지고 수혁이 깨고 수아가 늦게 일어나서 방에서 수아 깨워서 데리고 나오는데 수학이 바깥에 먼저 거실 나갔거든. 나갔는데 어디 있는지 알고 있는데 닌텐도를 만지고 있더라고, 이 새끼가.
맞지.
당신도 그렇잖아.
애들이니까 괜찮죠. 그럴 수 있지 뭐. 우리가 술 먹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지만 애들은 온통 물속에 놀고 싶은 마음이지 그냥. 서로 이해해줘야지. 수혁이 몇 살인가?
11살.
그러니까 자기 어저는 생각이 있어. 형님의 아들이가 15살 돼봐. 정말 키막히기 날은 말하기 불편하.
몇 시에 깨웠는지를 먼저 물어봐요. 몇 시에? 다시 반에 애들 깨웠지? 다시 20분에.
뭐 하자고 다시 말하면.
운동하러 가려고.
미치겠다.
정말
야, 너 애한테 소리 안 지르나?
어린이니까.
소리를 지른 줄 알아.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아침에 운동을 하러 갔지.
갔다고.
어?
갔다고.
같이 수하고 수혁이 데리고 운동하러 갔죠.
괜찮다.
과기대 운동하러 갔어요.
확실히구나.
갔는데 운동은 이제 다 하고 이제 끝나고 이제 나오는데 입구에서 한족, 그러니까 그 사람이 한 4명이 서 있더라고. 보통 나오는데 사람이 안 서 있거든. 서 있더라고. 그러니까 애들 데리고 뚜벅뚜벅뚜벅뚜벅 나오는데, 니 정말 알렸지 뭐야?
내 정말.
저不让进不知道吗? 이러면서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니까 나한테. 신경 처음부터 저 뭐야 이렇게 얘기했다니까. 그 서 있는 사람이 한 명이 대빠 같은 놈이
아, 운동하려고 하는데.
끝나고 나가는데,
아니, 그게 개발돼가지고 이제 거기 지금 뭔가를 하고 있대, 맞지? 근데 그걸 그냥 잘 얘기하면 되지.
니 여기 왜 왔냐고, 어?
누가
여기 들어가지 말라고 써있는데 왜 들어갔냐고 나한테 소리 지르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我不知道了，不知道소리来了. 아, 그리고 이 얘기했지. 미안하다 소리는 안 했어. 그러니까, 야, 애들 데리고 여기 공사 이제 시작하는데 여기 붙었는 거 안 보이냐고. 그런 거 보니까 여기 붙어 있어. <laughs> 그 기둥 있잖아. 문하고 문이 있는데 기둥 거기에다가 딱 이렇게 붙어 있어. 파란색에다가 하얀색 글씨로. 빨간색으로 경고 표시가 아니라. 여기 붙어 있는데 애를 데리고 이제 공사한다는데 위험하게 여기 왜 데려가냐고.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빡 치는 거야. 그러니까 애들 데리고 하는데, 야, 니 가정인데 왜 그래? 이게 아니라, 에이, 애를 핑계 대서 니 왜 그러냐 막 그런 거야. 안 그래도 아침부터 열받아서 해가지고 아침 어제부터 쌓여있지. 그러다가 운동하고 또 왔는데 또 아침에 아침 그렇게 빠른 시간에 만약에 내가 일단은 내가 글자를 몰라요. 말은 되는데 글자를 몰라. 글자를 모르기 때문에 써있어도 몰라. 경고 표시로 빨간색 글씨도 아니고 그냥 파란 바탕에 흰자 글자로 이렇게 써있어. 모르지. 나는 봐도 몰랐어. 근데 아침에 들어갈 때는 공부하러 가는데
받아 먹으면 된다.
한다고.
비몽사망은 아니지만 거기 뭐 주의해요. 그냥 쑥 들어가지. 들어갈 때도 경비가 한 명 있었는데, 뭐 제재를 안 했거든. 나올 때 그 공사하는데 대빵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금마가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막 하게 내가 열받쳐가지고 왜 골라 이런 거야.
不来了, 어? 不来了.不知道了，我不来了，以后不来了 이랬거든. 근데 계속 신경질하면서 막 말하는 거야. 그래서 不来就行了嘛. 막 싸웠지, 애들 앞에서. 그러니까 그 느낌이 뭐냐면은 좀 그런 게 있더라고. 이게 아빠인데 누가 나한테 막 뭐라고 해. 근데 아, 이런 거 하는 게 그게 좀 싫은 그런 것도 있고 기분도 나쁘고 애들도 보는데 얘한테 좀 지는 그런 꼬라지는 보기 싫고.
근데 당신이 거기서 소리 지르지 말고 이제 좀 더 천천히 얘기했으면 더 좋았을 수도 있었어.
갱년기인 것 같아.
나는 진짜 이제 놀란 게 이제 자고 있는데 수익이라는 게 와가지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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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가 엄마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막. 그래서 무슨 일 있었다고 막 수익가 있잖아.
아, 와서
오, 애들 무슨 일 있었구나 생각했지.
아, 그래가지고 열라 싸웠지.
얘 또 당신 말 또 엄청 맞춰줘야지.
열라 싸워가지고 막 하고 난 다음에 얘는 그냥 뭐 막 신경질하고 나 신경질하고 야, 别来了，我不来了，别来了，我不来了，
아, 웃겼다.
不来了.
<laughs>
이랬지. 그래가는데 내가 그랬지. 야, 你里面运动的太多了. 안에 사람이 한 10명 있었거든. 어? 있었는데 你每个人这么来的时候那么说吧，太生气了 이랬지. 옆에 이제 외국인이면 아, 줘봐, 줘봐, 줘봐 이러더라고. 어? 그래고 갔어. 같이 我不来了 그러면서 왔지. 오고 난 다음에 욕은 못하지. 거기서 욕하는 건 아니지. 그리고 성질 낼 거라고 그랬는데 내가 딱 가서 차 탁 타는데 아줌마가 이제 운동하러 들어온 거야. <laughs> 들어오는데
들어가겠구나.
난 그 아줌마가 더 웃겼어.
들어가는데 그 새끼가 또 있잖아. 아, 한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아줌마가 니가 뭔데 말 그러냐고 막 싸우는 거야. 그러고 난 다음에 아이 거사하다 그러고 나는 이제 그래가지고 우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차 타고 다니 왔지. 근데 내가 말을 나도 진짜 화나서 흥분해가지고 말을 제대로 못한 거야. 야, 이 공사를 시작을 하면은 내가 여기 운동한 지가 1년 좀 안 되게끔 했는데 갑자기 하루아침에 공사한다고 나보고 지랄을 하면은 어떡하냐 이 말을 해야 되고, 그리고 시작하면은 언제부터 시작하니까 안 된다고 붙여놓으면은
아니지 여보야. 그래 당신 말이 안 돼서 그렇지 그러고.
그렇지.
당신 그 말은 아니지. 당신 말은 아니고.
말은 되지. 왜 말이 안 돼? 내가 말해볼까?
<laughs>
我这边来了，这个运动的一年多了，왜 말이 안 돼?
아니 근데 그래 스트레스 받았더라고.
还有你这边开始的这个뭐야？
그거 안 돼.
언제부터 며칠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오지 마세요. 뭐 주민 여러분이나 뭐 이렇게 얘기하면 다 알잖아, 맞지? 그 맨날 그게 과기대가 폐쇄됐지만은 그 경비실에 한 명은 꼭 있으면서 계속 사람들 오는 거 다 봤거든. 봤으면은 분명히 될 건데 그걸 못했는데 사람들이 들어오는 사람마다 윽박지르면서 지랄지랄 해버리면 안 되지.
그건
어쨌든 박이대 이제 공사 시작하니까 못 들어갑니다.
좋게 말해야지. 다음에 오지 말라고 좀 직원하니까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내 생각에는 형이 한국 사람 돼가지고 그렇게. <laughs>
그럼 내가 있잖아. 나도 그때 사람인데 니 이거 안 봤냐고 나한테 얘기했을 때, 야, 내가 캄포동이라는 말을 못하는 거야.
그게
쪽팔려서. 왜냐면은
그나저나 그래도 한조 아줌마가 들어와서 싸운 거 보니까 나 그래도 다 들어오지 말라는 느낌.
그 사람이 만만하게 바뀌지. 머리 아침에 뭐 운동복 입고 머리 이따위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애들 데리고 있으니까 만만하게 보였겠지. 이 새끼 날라리냐 뭐냐 이러면서.
여보야, 여보야, 그럴 때 이래 계속.
어쨌든 거기는 이제는 못 갑니다. 이제는 운동 못해. 끝. 나는 일단 애들한테는 기죽는 모습을 일단 안 보여줬어. 안 보여주고 이제 집에 왔지.
애들 부담이 되지.
집에 와가지고 나는 이제 진짜 농담으로 수아한테 먼저 물어봤어.
근데 애들이 농담으로 아이들
수아야, 아빠가 아까 전에 거기서 싸우는 거 봤어, 안 봤어?
내 자고 있으면
미치겠다.
봤대. 야, 근데 너는 우리 이자런인데 너 왜 안 도와줬어?
여보야, 여보야, 이런 걸 가지고.
이러니까 수아가 뭐라 그런지 알아? 때릴 것 같아서 무서워서 <laughs> 가만히 있었어. 이러더라.
솔직하네. 잘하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야, 오빠가 그러면은 도와줘야 된다.
애도 좀 무서워하지, 뭐.
그러니까 응, 알아더라고 하더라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수아는 이제 됐고 여자니까 그냥 물어본 거지, 농담으로. 그래 수혁이한테 물어봤어.
그
수혁아, 아빠가 아침에 싸우는 거 봤으면서 너 있잖아, 왜 안 도와줬어? 그렇지. 도와준 애들도 없거든, 솔직히. 맞지?
있지?
맞지? 그게 맞다 안 맞다가 아니라 그냥 수혁이 뭐라 그런지 알아?
적지. 적지, 뭐. 뭐를. 무서워서.
수혁이 뭐라 그런지 알아요. 왜 안 도와줬어? 그러니까 수혁이가, 아빠, 어른들 말할 때는 말하면 안 되잖아. <laughs>
야, 말 진짜 잘했구나.
어른들 말할 때는 끼어들면 안 되잖아.
항상 형 그렇게 말하지.
그러니까 와이프하고 나하고 막 얘기하고 계속 끼어드는데 그 타이밍에는 안 끼어들어 놓고 그걸 써먹고 있다.
수혁이가. 아니, 그렇게.
와, 진짜.
가 애들이 그게 총명하고 생각하나.
야, 그걸 여기다 써먹냐. 그것 때문에 수혁이 말한 것 때문에 웃고 마무리했다. 왜 애들 앞에서 아빠를 쪽을 주냐고.
그래, 그래.
어쨌든 박이대는 운동 못합니다. <laughs> 가지 마세요.
아니, 그러니까, 비밀도 있는데, 더 당했고,
시청자 여러분들 보세요. 이게 이렇게 말한다고 어떤 해결하려고 뒤끝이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묵혀있는 거를 뱉어내야 돼.
푸는 거지.
사람은.
야, 여기에 이제
부처님 기는, 아니, 부처님
여기서 푸는 거지.
자기한테 붙이만 놓고, 이걸,
임금님 귀는 당나귀 뱉어내야 돼요. 이 말하면서 시원해지잖아.
여보야. 근데 이런 거 있잖아. 은혜가 생겼지.
갱년기가 최고 길게 몇 년 동안, 갱년기가 오랫동안, 제일 오래 가면 몇 년 가지? 앞으로 한 1년 동안은 갱년기입니다.
우리 엄마도 이제 갱년기가 있어.
<laughs> 빠이빠이. 빠이빠이.
시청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빠이빠이 한번 해, 빠이빠이.
자, 재밌게 마셨습니다.
빠이빠이.
바이바이.
<laughs>